이십오 년 고이 모의고사 시월 삼십구 번 문장 넣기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락 먼저 단락 구조를 보면 배경 설정을 하는데 배경이 굉장히 길다. 어, 배경이 이렇게 선생님이 하늘색으로 친 부분이지. 그래서 이 배경 안에서도 나름대로 우리가 변형 문제 할 때 그 빈칸 같은 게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어휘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 주제를 드러내고 있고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 아래쪽에 쭉 펼쳐지고 있는 이런 단락인데 지금 또 우리가 문장 넣기 문제로 이미 나왔으니까 순서 문제로 나올 수 있는가 봐야 되는데 순서의 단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 가지고 아마 순서 문제도 대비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빈칸과 어휘 문제 굉장히 좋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신 이 내용을 좀 철저하게 너희가 이해하고 있으면 뭐 빈칸과 어휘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배경부터 한번 가보자. 어떤 폐기물은 역사적으로 보여줘 왔습니다. 뭐로서? 필수적인 경제의 어떤 동인으로서. 그러니까 뭐야? 이게 경제의 필수적인 어떤 추진 요인으로서 그 폐기물이 보여줘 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경제가 발전하려고 하다 보면 폐기물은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봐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판매는 뭐와, 뭐와, 뭐와 결부되니? 그 공급되는 상품의 양과 결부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 상품의 양은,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상품의 양이겠지. 그 양은 직접적으로 의존합니다. 뭐에? 그 상품에 대한 수요에 직접적으로 의존하는 그러한 상품의 양과 판매가 결부되어 있다. 이 얘기야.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인데. 자, 그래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만약 여러분이 상품이 결국에는 폐기가 되도록 설계를 한다면, 그러니까 결국 쓰레기가 되어 버려지도록 그렇게 만들 때부터 설계를 한다면 여러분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자, 뭘 보장하겠니? 더 많은 상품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어질 것을 보장할 수 있다는 거야. 아니, 그렇잖아. 상품을 만들었는데 뭔 상품이 고장도 안 나. 한 백 년 간다 치자. 야, 그러면 새로운 상품을 사겠어, 안 사겠어? 새로운 상품 안 사지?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뭐 한다? 결국 상품이 폐기되도록 딱 설계를 한다는 거지. 어? 좀 안 좋은 재료도 쓰고 이러면서. 그러면 아마 이 회사들이 더 많은 상품에 대한 수요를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공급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 그지? 자, 그래서 많은 전략들이 어, 포함되어져 왔습니다. 어디로? 상품 디자인과 사용으로 그 포함되어져 왔대. 자, 뭐 하기 위해서? 보장하기 위해서지. 뭘 보장하겠니? 바로 폐기가 필수적이 되도록. 응? 뭐와 같은? 그러니까 계획된 노후화.
그 다음에 수리를 위한 도구에로의 제한된 접근, 그리고 값싼 재료의 사용과 같은 폐기가 필수적이 되도록 보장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전략들이 제품 설계와 사용에 통합되어져 왔다는 거야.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니? 어? 아니, 그러니까 제품이 너무 튼튼하면 새로운 제품을 구매 안 하잖아. 그러니까 분명히 이 상품은 한 예를 들어서 한 오, 육 년 있다가 고장이 나서 새로운 상품이 되도록 보장하기 위해 가지고 뭐 한다? 계획적으로 상품 노후화가 있도록 만든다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왜 수리를 위한 도구에 대한 제한된 접근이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 알뜰한 사람은 계속 수리해서 쓰려는 사람이 있어. 그런데 회사에서 뭐라고 하니? 아, 이 대체품을 더 이상 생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리를 할 수가 없어요. 막 이래가지고 결국 새 상품 사게 하고, 그지? 그리고 안 좋은 값싼 제품 재료를 사용해가지고 금방 고장나게 하고, 그지? 자, 이런 것들이 결국 폐기가 불가피하도록, 그러니까 폐기가 반드시 일어나도록 해서 상품을 계속 이제 팔려는 그런 전략 아니겠냐? 그래서 이러한 모든 전략들은 보장합니다. 뭐를 보장하겠니? 고객이 어떤 제한된 접근을 가지도록, 그 사용되는 상품에 제한된 접근을 가지는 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보장하도록 보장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소비자가 뭐 하도록? 어떤 replacement, 대체품을 어, 요구할 것을 보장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용되는 상품에 대해서 제한된 접근을 가지도록 하니까 결국 새로운 제품에 대해서 요구하게 되는 것을 보장하게 만든다는 거지. 이러한 모든 전략들이. 자, 그러면서 이제 이게 배경이었다. 이까지가 이제 배경이야. 그러면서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들어간다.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니? 그 생각을 지지하는, 이건 동격이다. 폐기물이 필수적이라는, 뭐 하기 위해서? 그 수요를 이끌기 위해서 폐기물이 필수적이라는 생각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깨닫는데 실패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얘기지. 자, 뭘 깨닫지 못했느냐? 어? 그러니까 수리, 그리고 다시 제조하는 것을 통해서 폐기물을 제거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이 다른 종류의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데 실패했습니다. 이 다른 종류의 수요가 뭐냐? 그게 바로 서비스로서의 상품, 서비스 자체가 상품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새로운 개념을 깨닫는 데 실패했다라는 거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러니까 이제 왜 수리를 통해서 아니면 다시 뭐 만드는 것을 통해서 이제 폐기물을 줄이는 거야. 어, 그럼 폐기물이 줄어들면 상품 못 파니까 우리 망하잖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함으로써 또 다른 수요를 만들어낸대. 뭐에 대한, 그게 바로 뭐다? 바로 서비스로서의 상품이라는 수요를 만들어낸다는 거지.
자, 이제 그 아래쪽에는 이 서비스로서의 상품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겠지. 그래서 이러한 셋업, 구조를 통해서 회사들은 단지 이제 뭐 한다? 상품을 임대해 줍니다. 상품 빌려준다는 거야. 근데 그 상품은 어땠지? 한때는 직접적으로 고객들에게 팔렸던 그 상품을 임대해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품의 대표적인 예가 뭐니? 왜 우리 집에서 먹는 막 정수기 이런 거 있잖아, 정수기. 새로 살려고 하면 비싸잖아. 그러니까 뭐하니? 월 사용료 해가지고 뭐 만 원, 이만 원, 비싼 거는 물론 뭐 또 오만 원, 십만 원도 있겠지만은, 자, 보통 막 일, 이만 원 해가지고 이렇게 싸게, 어, 빌려주잖아, 상품을. 그러면 그 상품을 얘네들은 어떻게 만들겠어? 금방 고장나게 만들겠니? 고장 안 나게 만들겠지. 그래야지 상품 사용료를 받으면서 걔네들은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그지? 자, 그래서 이러한 소유권의 이전과 더불어, 이전과 더불어 회사들은 뭐한다? 수익을 유지합니다. 뭐함에 의해? 바로 유지 관리와 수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에 의해. 그리고 장려되어집니다. 뭐하도록? 그렇지. 오래 지속되는 상품을 개발하도록 장려되어집니다. 왜? 오래 고장나지 않고 쓸 수 있어야지. 왜? 손, 별다른 수리 없이 계속 이제 사용료를 받아먹을 수 있으니까. 완전 패러다임이 바뀌게 되었다. 어? 그러면서 폐기물은 어떻게 된다? 또 줄어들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이렇게 이제 너희가 달랑 마무리됐는데, 음, 내용은 너희가 뭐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근데 이게 어, 빈칸과 어휘 문제로 나오려고 하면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나올 수가 있어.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배경 설명 부분에는 이런 부분이잖아. 어떻게 한다? 상품을 결국 폐기되어지도록 설계한다. 이런 부분도 뭐 빈칸 괜찮고, 근데 뭘 보장하기 위해서? 그 더 많은 상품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러한 모든 전략이 소비자들이 뭐 한다? 제한된 접근을 가지게 한다는 거야. 자, 이런 제한된, 어, 뭐, 그 다음에 지속된, 뭐 이런 거 전부 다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결국 뭐 한다? 교체를 필요로 하게 만든다는 거지. 자, 그런데 이렇게 폐기물이 필요하다라는 아이디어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뭘 깨닫지 못했니? 어? 폐기물을 제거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이 수리와 어떤 다시 제조를 통해서 하는 것이 다른 종류의 어떤 수요를 만들어낸다는 걸 깨닫지 못한 거야. 그 다른 종류의 수요가 뭐다? 바로 서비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아, 회사가 뭐 한다? 상품을 임대한다는 거야. 근데 이런 부분도 이제 빈칸 나올 수 있지. 근데 이 상품은 어떤 상품이니? 한때는 직접 고객에게 팔렸던 그런 상품이겠지. 그래서 이런 소유권의 이전과 더불어 회사가 뭐한다? 수익을 유지한다. 어, 유지관리와 서비스, 수리 서비스를 통해 그리고 또 장려받는다. 자, 이런 부분들 빈칸 괜찮잖아. 어휘도 괜찮고 오래 지속되는 상품을 개발하도록 장려받는다. 아, 이렇게 이제 우리가 뭐 다양한 각도에서 빈칸과 어휘 문제 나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그 흐름을 좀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있어야 되겠지.
배경에서는 무슨 얘기했다? 어, 과거에는 폐기물이 무조건 상품이 반드시 폐기되어지도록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수요를 계속 창출하려고. 그런데 이제 전환이 되면서 이제 앞으로는 뭐 한다? 서비스라는 새로운 종류의 상품을 개발했다. 그거에 대한 이제 이야기 아래쪽에 진술빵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 단서들을 염두에 두면서 순서도 좀 대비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구 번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